수육을 먹고 났더니 아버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 오늘 김장에서 수육을 했는데 수육 먹으러 올래? 참 신기하게 오늘 김장과 수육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아버지한테 말씀드렸습니다. 아, 저 오늘 점심에 수육 먹었는데요. 그러자 아버지가 또 말씀하셨습니다. 아까 먹은 수육이랑 이 수육이랑 다른 거니까 와서 먹어보고 어떤 게 더 맛있나 평가해봐.
어, 고기가 맛있게 생겼네.
너 거랑 이렇게 더 맛있어?
맛이요?
응.
얘 것도 맛있었다고.
부잣집이라는데 이게 제일 한 것 같아.
응?
무슨
이건 뭐예요? 묵은지?
응.
익은 거.
음, 이거 맛있다.
이렇게
수육 맛있게 하셨는데?
응, 괜찮아?
응, 맛있어요.
엄마 딱 쟤 나가는 거 보고 알고 있어? 화장실 가서.
처음에 먹었을 땐 비슷했는데 먹다 보니까 더 맛있네, 이게.
응. 그래요?
응, 이 수육이 더 맛있어.
수육 먹고 나서 후식으로 진라면 준비했습니다.
아, 그러고?
먹고 자전거 뒤에다가 과자를 실어놓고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먹는 것이 나 신기해가지고 야, 저런 애도 있구나 그랬어.
하니쥬.